줘야 되는데 뭐 어쩌.
팔당댐은 안 보이지?
응?
팔
그럼 이쪽 왼쪽이라는데 헤이.
우리 여기 앉아서 빵 먹자.
근데 이게 죽자도가 아닌데?
응. 아니야.
아니.
이게 움직이잖아, 화면이.
응?
화면에 움직이잖아.
아니, 이 섬은 이거요.
응.
이 섬은 그림이.
음, 그러네.
근데 저 이제 죽자도가 안 보여.
어,
요 뒤에 섬 뒤에 있어야 되는데 죽자도가 안 보여.
어, 어. 북한강, 어, 남한강.
다산을 쓰는 거고. 저게 강은 북한강이라는 거고 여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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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쪽은 남한강이라는 거야.
아이고, 가다가 뒤로 또 오네.
끝이야, 끝. 안 보이니까.
음. 아, 아이콘을 선택하면 딱 보인대. 남한강 어떤 거냐? 사진이 보여주는구나. 아, 내용도 보여주는구나. 검령소에서 출발했대. 가세요. 음. 어, 소내섬. 팔당댐. 팔당댐 팔 점 칠 킬로미터나 돼. 아, 팔당댐 멀지. 얼음이, 얼음이 어떻게 저렇게 될까?
이쪽에 가면 이게 팔당댐인가 봐.
응.
여기서. 여기가 팔당댐이라고 여기 써 있네.
근데 몰라.
아니 그쪽에서
어, 진짜 그런 것 같기는 하네. 근데 방향이 그쪽이야.
여기 써 있다. 팔백 미터 소내섬이 요게 팔백 미터겠지.
아, 응.
그리고 요 큰 섬 있잖아, 이거 가운데에.
아, 저기 약간 그러네, 그러네.
그게 죽자도인가 봐. 음.
그 똑같이 생겼네, 동그랗게, 그치?
음. 그리고.